칠 호선을 이억대에 만나볼 수 있는 단지 월드 메르디앙입니다. 사백 세대가 넘고요. 나중에 일 층과 이 층에는 이런 식으로 상가도 입점될 예정인 오늘의 현장이에요. 네, 오늘의 보여드릴 현장에는 이렇게 여러 가지 또 타입도 있기 때문에 오셔서 층수와 내가 원하시는 향, 그 다음에 원하는 평수를 고르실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. 지하 주차장 또한 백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널찍하게 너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 걱정, 스트레스 없는 오늘의 월드메르디앙 현장입니다. 네, 오늘의 칠 호선 역세권의 단지형 월드 메르디앙 현장 나와봤습니다. 네 개 동으로 되어 있고요. 사백 세대까지 되어 있어서 이렇게 춘의역을 이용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오른쪽에 종합운동장 이용할 수 있는데 춘의역과 좀 더 가까운 오늘의 월드 메르디앙 현장 제가 꼼꼼하게 보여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실매물만 소개시켜드리는 믿고보는 강부장입니다. 오늘 칠 호선 춘의역 도보 칠 분 거리에 단지형으로 이루어진 월드 메르디앙 현장 나와봤어요. 지금 딱 정확하게 칠 분 걸렸는데 직접 걸어와서 지금 찍고 입구 안에 들어와서 지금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어요. 단지형으로 되어 있고 지금 네 개 동의 전망과 막힘이 전혀 없는 그런 이억대에 만나볼 수 있는 현장이에요. 이억대에 가면 인천에도 없을 만한 그런 현장인데 지금 외부 전역 모습입니다. 지금 들어와 있고 이렇게 외부에 한 개 동, 두 개 동, 세 개 동, 네 개 동으로 이루어진 오늘 현장, 제가 직접 들어가서 꼼꼼하게 전실부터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. 부천 단지형 월드메르디앙 이억대 만나볼 수 있는 현장 육사 타입부터 실매물 보여드리려고 올라왔고요. 오늘 보여드릴 현장은 십 층입니다. 십 층 전실도 보여드릴 거예요. 육사 타입입니다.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고요. 지금 전실 이렇게 아주 잘 되어 있고 널찍한 사이즈 되어 있고 신발장 키 큰 장으로 세 칸 되어 있고 사이드에 거울장 크게 하나 되어 있는 거 볼 수 있어요. 일괄 소등 버튼도 이렇게 잘 되어 있고 전실이 무엇보다 너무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. 역시 브랜드형답게 전실도 너무 잘 되어 있고 슬라이딩 삼연동으로 중문 깔끔하게 옵션 되어 있습니다. 쭉 들어와서 거실 보여드릴게요. 거실입니다. 거실 보이시나요? 지금 채광이 제 발밑까지 와 있어요. 전망도 너무 좋고 채광 좋고 다 가져갈 수 있는 오늘의 월드 메르디앙 현장이고요. 그리고 지금 보시게 되면 소파 자리, 사 인 소파 충분히 들어가는 그런 넉넉한 사이즈의 거실을 보유하고 있고, 아트월 자리 같은 경우에도 지금 타일형으로 마감도 이쁘게 잘 되어 있는데 대형 티비 충분히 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. 또 하나는 또 이게 지금 컨트롤러가 한쪽에 되어 있고 채광과 전망이 너무 좋아요. 십 층인데 아파트 십오 층, 십칠 층 올라온 느낌이에요. 한눈에 부천과 저 끝에 있는 성주산까지도 볼 수 있는 그런 전망을 갖고 있기 때문에 너무 좋고, 지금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한쪽에 공기순환기 되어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굉장히 좋아요. 채광, 개방감, 전망까지 삼박자 다 가져갈 수 있는 오늘의 현장입니다. 너무 좋고 전망도 한번 같이 보여드릴게요. 지금 거울 때문에 조금 뿌하게 보일 수도 있지만은 지금 한눈에 부천 시내를 다 볼 수 있는 그런 조망권을 갖고 있습니다.
이렇게 쭉 돌아서 지금 바닥에 보시게 되면 지금 굉장히 추운 겨울인데도 따뜻합니다. 겨울 햇살이 다 쬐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집안도 따뜻하고, 이렇게 쭉 이어서 주방도 보여드릴게요. 주방입니다. 주방 보시게 되면 디귿자로 동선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, 냉장고 자리 같은 경우에도 양문형 냉장고 두 대나 비스포크 삼 단 이상을 놓을 수 있는 냉장고 자리까지 확보하고 있어요. 너무 좋은 그런 현장인 것 같고, 상부장, 하부장 수납 공간도 빽빽하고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, 벽면에는 지금 타일형 흰색으로 화이트 톤으로 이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. 싱크볼 또한 사각 싱크볼로 깊이감 있게 아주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, 이렇게 보면은 인덕션 삼 구 설치되어 있고 내장에 후드도 잘 되어 있습니다. 상부장, 하부장, 그 다음에 무릎 쪽에 전자레인지와 밥통자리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. 이렇게 동선이 굉장히 좋습니다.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일단 삼 인 가족분들한테도 굉장히 살기 좋은 그런 현장인 것 같아요. 무엇보다도 호재가 칠 호선 종합운동장역과도 가깝기 때문에 종합운동장 주변에는 좋은 호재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굉장히 좋은 가격 대비 현장이라고 볼 수 있고, 지금 재분양하는 것만큼 파격적인 할인을 하고 있다고 해요. 그렇기 때문에 혜택 다 누리셔가지고 칠 호선 찾는 분들 이 현장 꼭 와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의 안방입니다. 안방 사이즈 너무 좋아요. 킹사이즈 침대 놓고도 책상, 책장, 옷장까지 놓을 수 있는 안방 사이즈고, 무엇보다 창이 되게 크게 나와 있어요. 한 벽면이 다 창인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전망도 좋고 채광도 좋고, 채광도 보이시면 지금 제 끝까지 와 있는 거 안방 거실과 같은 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막힐 일도 평생 없습니다. 천장에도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한쪽에 부부 욕실 되어 있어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부부 욕실입니다. 부부 욕실 거울장, 수납장, 젠다이, 세면대, 양변기까지도 설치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. 아담한 사이즈의 부부 욕실 만나봤고요. 이어서 두 번째 방도 보여드릴게요. 네, 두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 같은 경우에 일단 서양인데 향 또한 너무 좋고 사이즈도 너무 좋아요. 창도 굉장히 잘 나와 있고, 그 다음에 여긴 자녀방으로 쓰기에는 정말 손색 없을 만큼 사이즈이기 때문에 침대, 책상, 옷장까지 놓고 사용하시기에 너무 좋은 그런 단지형 브랜드 현장입니다. 사이즈 너무 좋은 거 볼 수 있고, 쭉 이어서 마지막 방과 메인 욕실도 같이 보여드릴게요. 오늘의 마지막 방입니다. 마지막 방 사이즈도 너무 좋고 다용도실도 붙어있기 때문에 나중에 여기다가 세탁기, 건조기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옷방으로 쓰기에 굉장히 좋고, 뭐 붙박이장 하시게 되면 한쪽에 아홉 자 정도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붙박이장 잘 짜셔가지고 시스템장이랑 옷방으로 쓰시기 너무 좋고, 아니면 여기다가 뭐 서재, 컴퓨터방, 다용도실 이렇게 있으니까 다양하게 쓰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. 다용도실도 너무 잘 되어 있고 햇살 또한 너무 좋습니다. 수전 되어 있는 거 볼 수 있고 이렇게 전망되어 있습니다. 너무 잘 되어 있는 그런 현장이고요. 이렇게 쭉 들어서 메인 욕실 같이 보여드릴게요.
네, 메인 욕실입니다. 역시 메인 욕실 걸맞게 되게 분위기도 좋고 샤워 시설, 젠다이, 양변기, 거울장까지도 너무 크게 잘 되어 있어요. 보시게 되면 단차 시공도 되어 있는 것 같고 거울장, 수납장도 굉장히 크게 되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어떠셨나요? 부천의 단지형으로 되어 있는 이억대 월드 메르디앙 현장이었습니다. 여긴 네 개 동으로 되어 있고 사백 세대 정도 되니까 주차 또한 지하 주차장까지 너무 잘 되어 있는 현장이에요. 주차 걱정 전혀 없고 무엇보다 크게 혜택을 주고 있다고 합니다. 사천 이상의 만큼의 혜택을 주고 있다고 하니까 앞전에 지금 이사하셨던 분들은 좀 죄송한 얘기지만 지금 분양 계약하시는 분들한테는 사천 이상의 혜택을 준다고 하니까 이거 꼭 참고하셔서 상단에 있는 매물 번호와 함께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보시는 거 언제든지 볼 수 있습니다. 연락 주세요. 언제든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믿고 보는 강부장이었고요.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뵐게요. 감사합니다.